네, 오늘도 우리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7장 12절 말씀 한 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마태복음 7장 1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네, 우리 예수님의 산상수훈 마태복음 5장, 6장, 7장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의 설교 내용을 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공부하고 있는데, 참으로 주옥 같은 예수님의 가르치심이 이 산상수훈에 많이 실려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오늘 이 본문 말씀도 단독적으로 한 구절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담겨 있는데요. 오늘 이 짧은 한 구절의 말씀을 새벽에 묵상함으로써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하고 계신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은 얼마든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인가 어려운 말씀이 전혀 아니죠. 특별히 오늘 이 말씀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 말은 구약에 있는 모든 율법 그리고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의 가르침을 이 짧은 한 문장에 다 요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는 비결, 선지자들의 가르침을 모두 지킬 수 있는 비결이 이 짧은 한 구절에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먼저 남을 대접하라. 바로 이 간단한 명령 속에서 구약의 모든 율법과 선지자들의 그 많은 가르침들을 한 번에 지켜낼 수 있는 비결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율법을 10계명부터 시작해서 또 그 10계명을 또 나누어서 여러 가지 실제적으로 순종해야 될 내용을 약 600여 가지 만들었다고 합니다. 600개가 넘는 율법 조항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많은 율법 조항들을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해주셨습니다. 바로 이렇게 하면 그 모든 율법에 대한 순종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 많고 복잡하고 어려워 보이는 구약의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이렇게 하면 다 이룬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것을 사람들은 황금률이라고 부릅니다. 정말 황금같이 귀한 가르침이다. 그 방대하고 많은 말씀들을 이렇게 짧게 요약해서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참으로 놀라운 가르침이다 해서 황금률이라고 부릅니다. 자, 여러분, 정말 간단하고 쉽게 예수님이 그 모든 율법이 바로 이렇게 하면 지킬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게 바로 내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우리가 남을 대접하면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남에게 어떤 대접받기를 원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것 그대로 남에게 하면 그게 하나님의 모든 율법을 지키는 것이라는 거예요. 남이 나에게 친절하게 대해주기를 바란다면, 우린 다 그렇게 바라고 있지 않습니까? 남이 나에게 좀 친절하게 대해주기를 바라지요. 그러면 내가 먼저 남에게 친절하게 대해주라는 것입니다. 남이 나에게 자상하게 대해주기를 바란다면 그 바람 그대로 나도 자상하게 대해주라는 것이에요. 남이 나에게 예의 바르게 대해주기를 바랍니다. 무례하고 거칠게 대하는 거 우리 다 싫어하죠. 그러면 우리가 먼저 남에게 예의 바르게 대해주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남이 나에게 정직하게 행동하기를 바라죠. 나를 속이고 나에게 거짓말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나도 남에게 정직하게 대하고 거짓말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남이 나를 좀 배려해 주었으면 좋습니다. 나를 존중해 주었으면 좋겠죠. 그러면 나도 남을 배려하고 존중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고 또 내가 뭘 잘못해도 용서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런 대접받기를 원해요. 그러면 나도 남을 불쌍히 여기고 용서해 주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남이 내 앞에서 막 자랑을 하고 교만하게 행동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좀 내 앞에서 겸손하게 행동하기를 원하죠. 그렇다면 나 역시도 남 앞에서 자랑하지 말고 겸손하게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남이 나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것 그대로 내가 남에게 해주면 그것이 모든 율법과 선지자들의 가르침을 행한 것이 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예수님의 이 간단한 명령을 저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하라는 거구나. 그런데 이해하기는 쉬운데 우리가 실천하기는 매우 어려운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지를 않는 것이죠. 남이 나에게 이렇게 대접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은 간절한데 그걸 그대로 내가 남에게 해주지를 않아요. 그리고 우리는 계속 남을 원망합니다. 왜 나한테 이렇게 대접하지 않냐고 원망하고 짜증내고 미워하고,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행동에 옮기는 것에는 우리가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하시는 이 명령에 오늘 모두 결단하시고 힘써 순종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또 하나의 말씀과 일맥상통한 말씀이에요. 같은 의미의 말씀이 또 있습니다. 혹시 뭔지 아실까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똑같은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명령이에요. 그 명령과 오늘 이 말씀이 같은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거든요. 이 말씀이 바로 오늘 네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하신 말씀과 같은 의미라는 거죠. 내 몸 사랑하듯이, 내 자신 사랑하듯이 남을 사랑해라. 이게 같은 말씀이에요. 우리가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 자신에게 하는 행동이 있잖아요. 내 몸을 사랑해서 내가 내 몸을 아끼고 챙기고 돌보고 꾸미잖아요. 그렇게 내 자신, 내 몸 사랑하는 것 그대로 내 이웃을 사랑해라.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게 바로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가 그렇게 상대에게 행하라 하신 말씀 같은 의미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사실 예수님의 많은 가르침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가르침입니다. 이걸 우리가 이 말씀을 무시하거나 이런 말씀은 그냥 아유 그래 여기 나와 있는 말씀이지 그 정도로 여러분 치부하시면 안 되고, 이 말씀이야말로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이기 때문에 우리가 힘써서 순종하기를 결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부부간에 적용을 하셔야 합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가정을 이루고 부부간에 함께 예수를 믿고 살아간다면 이 말씀을 서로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배우자가 <clears throat> 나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것, 남편이 나를 이렇게 대접해 줬으면 좋겠다, 아내가 나를 이렇게 대접해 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 마음 그대로 내가 먼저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 부부간에 오늘 이 말씀을 순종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혹시 그 배우자에게 어떤 대접 받기를 원하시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나는 좀 우리 부인이 내가 좀 힘들 때 와서 좀 안마 좀 해줬으면 좋겠다. 내가 안마를 좀 받고 몸이 좀 풀렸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있으시면 먼저 하라는 것입니다. 아, 저 배우자가 나한테 이렇게 좀 참 좋겠다 하는 그것을 내가 하라는 거예요. 그게 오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배우자가 나를 좀 칭찬해 주면 좋겠다. 그런 대접 받고 싶다. 그러면 내가 칭찬을 하라는 거죠. 좀 존중받고 싶다. 나를 무시하지 않고 좀 내가 귀하게 여김 받고 싶다. 아유 우리 남편, 아유 우리 부인, 이렇게 좀 귀하게 대접받고 싶다. 그렇다면 내가 먼저 하라는 것입니다. 귀하게 여기고 존중해주고 무시하지 말고 대해주라는 것이죠.
나는 좀 우리 배우자한테 따뜻한 격려의 말을 듣고 싶다. 차가운 말 말고 따뜻한 말을 좀 듣고 싶다. 그런 대접 받고 싶다면 우리가 먼저 하라는 것입니다. 나는 좀 배우자가 내 말에 귀를 기울여주고 내 말을 잘 들어주면 좋겠다. 그렇다면 내가 먼저 그렇게 하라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우리의 실생활에서 적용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듣고도 알고도 전혀 실천하지 않고 행하지 않으면 그 신앙생활은 굉장히 위험한 신앙생활이 됩니다. 특별히 예수 믿는 부부간에 이 크리스천들이 서로 간에 이 말씀을 적용하여 섬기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신앙은 굉장히 위태위태한 것입니다. 이번에 건물이 무너지면서 지금까지도 여러 가지 큰 문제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제대로 잘 짓지 못한 것이죠. 뭔가 문제가 있어서 건물이 중간에 무너진 것인데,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예수님께서 이제 마태복음 7장 맨 끝에 나옵니다마는 우리도 신앙의 집을 짓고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 집이 반석 위에 든든하게 지을 수도 있고 모래 위에 지어서 언제 와르르 무너질지 모른다라고 주님 말씀하세요. 뭐가 그 차이냐? 뭐가 반석 위에 짓는 것이고 뭐가 모래 위에 짓는 것이냐? 말씀을 다 듣고 알긴 아는데 행하는 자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이고, 말씀을 다 듣고도 전혀 행하지 않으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 같다고 주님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아무리 오래 하고 교회를 왔다 갔다 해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실제 생활에서 실천하고 적용하지 않으면, 행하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이 아주 그럴듯해 보여도 굉장히 불안한 사상 누각, 모래 위에 지은 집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해에는 또 앞으로 여러분들 신앙생활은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대한 실제적인 순종을 시도해야 한다. 부인에게, 남편에게, 집에서 여러분들이 신실한 크리스찬으로 행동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 속일 수 있습니다. 목사도 속일 수 있고 교인들 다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를 못 속이느냐? 내 배우자를 못 속입니다.
그 사람은 다 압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우자에게 인정받는 신앙이 되시면 여러분 정말 제대로 신앙생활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우리 남편, 우리 부인, 하나님 정말 제대로 믿는 사람이지. 이 사람은 집에 와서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이지. 그건 내가 알아. 나한테 그렇게 해. 이런 평가를 받아야 진짜 신앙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쉬운 말씀, 이게 무슨 말인지 뻔히 알잖아요. 이거 쉬운 말씀인데 이것을 실제 행하는 것은 매우 어렵고 우리가 전혀 하지 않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내 배우자에게 실천하라고 드리는 말씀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이게 참 불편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왜 불편하냐? 목사님이 안 살아봐서 그렇지 우리 남편하고 우리 부인하고 살아보시면 절대 이런 설교 안 하실 겁니다. 우리 남편은 안 되는 인간이에요. 우리 부인은 이렇게 해줄 가치가 없는 여자예요. 여러분 혹시 그런 생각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남의 부인, 남의 남편은 다 멀쩡해 보이는데 내 남편, 내 부인은 이건 뭐 가망이 없어. 이렇게 해줄 가치도 없고 해봐야 아무 의미도 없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배우자에 대한 관계와 그 인식이 많이 나빠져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런 말씀이 불편하실 수밖에 없죠. 내가 다른 데 가서 다 누구를 얼마든지 섬길 수 있지만 내 남편과 내 부인만큼은 내가 섬기고 싶지 않다. 살아온 세월 동안 여러 가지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어서 그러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멀리 나가서 선교를 하고 말이죠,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한다 할지라도 내 가장 가까운 이웃인 내 배우자를 향해서 하나님 말씀을 행하지 못한다면 그 사람의 신앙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견고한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장 가까운 이웃, 평생에 함께하고 있는 그 이웃, 바로 내 배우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은 크리스찬들이 부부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주의 말씀을 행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제가 왜 자꾸 이 부분을 강조드리냐 하면, 저도 목회를 이제 한 25년째 하면서 또 제 한평생 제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제가 제 주변의 수많은 가정들을 보지 않았겠습니까? 교인들의 가정을 수도 없이 많이 봤는데 가정이 깨져 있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해외 나가서 이민자들 목회를 해보니까 거기는 뭐 더더욱이나 온전한 가정을 찾아보는 게 어려워요. 부부간에 하나님 함께 믿으면서 가정을 지켜내는 그 정도 가정도 많지가 않아요. 그냥 많은 크리스찬들이 그냥 집이 지옥이고 집이 전쟁터고 집에만 가면 시험 들고 집에만 가면 삶의 의욕이 없어요. 그래서 밖에서는 열심히 하고 밖에서는 참 좋은데 이 가정이 천국이 안 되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 방치해버리고 그냥 노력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 늘 이 삶이 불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찌하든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신 여러분들의 가정을 특별히 부부관계에 있어서 이 믿음 안에 관계를 회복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 배우자가 어떻게 바뀌기를 기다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바뀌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말씀에 순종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이니까 내가 순종한다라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상대가 달라지면 내가 한다. 상대가 먼저 하면 나도 한다. 이렇게 해버리면 평생 기회가 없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예수님 말씀을 들었으면 상대가 어떻게 하든지 간에 상관없이 내가 먼저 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순종하는 자들에게 복을 내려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배우자들 간에 먼저 이 말씀을 순종해 보시기를 바라고 이 말씀을 점점 더 다른 이웃에게 확대시켜야 합니다. 여러분, 자식들에게도 부모로서 이 말씀을 순종하셔야 됩니다. 자식들이 부모인 나에게 이런 대접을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자식들이 나한테 좀 이렇게 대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우리가 부모로서 그걸 자식들한테 요구하고 기다릴 게 아니라 우리가 먼저 자식들을 이렇게 대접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자식들을 그냥 무조건 다 막 윽박지르고 잔소리하고 혼낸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닌 것입니다. 자식들이 나에게 대접해 주기를 바라는 그것을 자식들에게 먼저 해줄 때 우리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도 주 안에서 회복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의 형제들에게, 친척들에게, 여러분 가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먼저 대접해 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가문 위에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교우들에게 이 말씀을 적용하고 나아가 여러분들이 만나는 모든 세상 사람들, 일터에서 만나는 세상 사람들에게도 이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모든 이웃들에게로 이 말씀을 계속 확대시켜서 순종하기 시작하면 거기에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근데 말씀을 불순종하고 말씀에 관심이 없고 말씀대로 안 살면서 그냥 무조건 복을 달라고 하면 그건 여러분 기독교 신앙이 아닌 것입니다. 그건 무당 앞에 가서 굿을 하는 것과 다를 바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을 굉장히 이런 우상으로 전락시키는 잘못된 행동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와의 관계를 요구하시는 분이에요. 네가 내 명령에 순종하기를 원한다. 나를 사랑하고 나를 존경해서 나의 명령에 순종하기 원한다. 네가 내 명령에 순종할 때 나는 너에게 복을 주겠다. 이게 여러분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언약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은 오로지 주의 은혜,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받았는데요. 구원받은 다음에 하나님께 아름다운 복을 받는 것은 믿음의 순종으로 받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이 이웃사랑에 대한 주님의 가르침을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꼭 해야 한다고 알고 있는데 그와 같은 명령인 이웃을 사랑하라는 명령은 아, 이건 좀 안 지켜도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은 꼭 사랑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웃 사랑하는 것은 이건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신앙생활 때가 많이 있는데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같은 명령이에요. 그리고 하나의 명령이에요. 동전의 양면이에요. 뗄 수가 없어요. 같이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22장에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네 마음 다하고 목숨과 뜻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라. 이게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둘째도 그와 같으니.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 하나님 사랑하는 것인데 둘째도 그와 같다는 거예요. 그와 같다. 그러니까 차원이 낮은 게 아니라 그와 같은 명령이 있다. 그게 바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그리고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는 명령과 이웃 사랑하는 명령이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같다. 이걸 따로따로 떼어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의 명령이고 같은 명령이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라고 믿으신다면 반드시 이웃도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믿으셔야 돼요. 그것이 주님 말씀에 대한 온전한 이해고 순종이 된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간단하고 짧은 한 문장의 말씀, 여러분들이 꼭 외우시고 마음에 깊이 새겨서 매일같이 묵상하면서 실천에 옮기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말씀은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쉬운 말씀이에요. 그런데 실천하기는 매우 어려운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힘을 써서 매일매일 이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실천에 옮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순종에 힘쓸 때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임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지금 삶의 많은 어려움과 참 큰 고통 속에서 그냥 정신이 하나도 없고 그저 그 문제를 해결받는 것에 여러분들이 지금 온 마음이 집중되어 있으시죠. 이 문제가 너무 다급해가지고 지금 다른 건 돌아볼 겨를도 없고 제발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우리가 오늘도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럴 때일수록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내가 큰 어려움에 있어서 지금 막 정신없이 기도하고 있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 이걸 점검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힘들지만 내가 지금 이 문제 하나 가지고도 너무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에 소홀히 하지 않겠다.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더욱 사랑하시고 여러분들의 그 문제와 고통과 어려움에서 속히 여러분들을 건져주시고 여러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시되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 또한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함께 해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